림버스 컴퍼니. 이 분노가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이유는 뭐였는지. 하, 그래, 알 필요는 없지. 그저 그놈들 찢어 갈기면 될 뿐이니까. 가둘 수 없다면 직접 후회를 새겨주지. 하, 거의 쾌락에 맞닿아 있지 않는 이 분노에 몸을 맡긴 시간이 아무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지. 그저 폭풍우가 치는 이 언덕 위에서 결판을 내는 거다. 마지막에 누가 절벽 위에 서 있을지 궁금하군. 흥! 폭풍과 함께 사라져라. 끝인가? 정말 한 톨도 남지 않아. 그렇다면 어째서 이 분노가 끝나지 않는 거지?